안녕하세요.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됐습니다. 네, 이번 주는 물입니다. 갑자기 뜬금없이 물을 왜 그리냐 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사실은 지난주에 익영님께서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혹 시간 되시면 나중에 물 액체 질감 강의 영상도 해주실 수 있나요? 유채는 형태 잡는 것부터 어렵네요. 라고 하셨네요. 그래서 다급히 순서를 조정하여 물을 그리게 됐습니다. 지금 진행하는 작업은 러프 스케치를 기반으로 실루엣을 정리하는 과정입니다. 러프 스케치는 처음부터 물의 형태를 묘사하기보단 리본의 움직임을 묘사합니다. 굳이 리본의 움직임을 먼저 묘사하는 이유는 바로 세부 묘사를 진행했을 때 자칫 전체 형태가 평면적으로 진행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물은 무중력 상태에서 구의 형태를 갖는다고 합니다. 공중에 떠있는 물도 비슷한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루엣의 정리는 물의 특성에 맞게 끝을 둥글게 마감합니다. 자, 실루엣 정리가 마무리됐네요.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잠깐 기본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빛이 들어오는 방향 반대쪽에 그림자를 묘사합니다. 그리고 빛을 가장 많이 받는 곳에 하이라이트를 묘사합니다. 이제 색을 칠하여 그라데이션을 만들면 되는데요. 여기엔 규칙이 있습니다. 빛이 들어오는 방향은 오히려 어둡게 하고 음영이 들어갈 만한 곳을 밝게 칠합니다. 이유는 물이 투명하기 때문인데요. 일반적으로 빛을 확산하는 물체와 반대로 빛이 적용됩니다. 투명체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조만간에 영상으로 제작하여 따로 업로드하겠습니다. 이제 기본적인 정리가 마무리되었네요. 한 번 더 복습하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우선 기본색을 칠하고 부드러운 브러쉬로 간단한 명암을 구분합니다. 큰 형태가 정리되었으면 좀 더 작은 형태의 묘사를 진행합니다. 천에 주름을 그리듯 굴곡을 묘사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묘사를 진행할 건데요. 그 전에 브러쉬에 대해서 잠깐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지금 사용하는 브러쉬는 커스텀 브러쉬입니다. 터치를 하면 아랫면 단방향으로 그라데이션이 형성되게 세팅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방향으로 외곽을 그리면 덩어리가 형성됩니다. 당연히 반대 방향으로 그리면 홀이 형성됩니다. 브러쉬를 활용하기에 따라서 작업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여줄 수도 있습니다. 브러쉬를 세팅하는 과정도 조만간 업로드하겠습니다.
지금 진행하는 과정은 물의 큰 흐름 위에 세부 굴곡을 어둡게 묘사하는 과정입니다. 세부적인 형태는 반복을 피하고 패턴 간의 간격을 불규칙하게 묘사합니다. 자연물은 불규칙성을 적용할 때 더 자연스럽게 표현됩니다. 잠시 복습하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작은 굴곡의 묘사가 끝나면 면을 부드럽게 정리합니다. 면 정리는 주로 손가락 툴을 활용합니다. 브러쉬를 이용하여 어두운 부분의 톤을 한 단계 내립니다. 이제 그라데이션 브러쉬로 세부적인 밝은 굴곡을 묘사합니다. 어두운 면을 묘사할 때와 같은 방법으로 묘사하지만 좀 더 작은 형태까지 묘사합니다. 잠깐 정신 차려보면 패턴의 간격을 균일하게 그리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곤 합니다. 이 부분은 저도 자주 실수하는 부분인데요. 뭐 그래도 상관없습니다. 디지털 그림은 언제든 수정할 수 있으니까요. 그림을 그리다 틀리면 어떻게 하는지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요. 그럴 땐 그냥 아무 일 없다는 듯이 자연스럽게 수정하시면 됩니다. 걱정 마세요. 아무도 모릅니다. 자, 다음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마무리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형태 위주로 묘사된 이미지에 배경색을 더하여 좀 더 투명하게 표현합니다. 밝아진 면 위에 브러쉬 사이즈를 줄이고 작은 형태를 묘사합니다. 브러쉬로 그리고 손가락으로 정리하는 과정을 반복합니다. 아까 말하던 그림이 틀리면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부분을 덧붙여 말하자면 그림 방송에서 밥아저씨도 비슷한 말을 했었죠. 그림을 그리다 생기는 행복한 사고를 즐겨라 라고 말이죠. 그림은 그리는 과정 안에서 고민할 때 가장 행복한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반복은 언제나 최고의 스승입니다. 과정을 복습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감사합니다.